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오늘의 주인공은 왕자입니다. 왕자라는 아이는 저기 보이는 점박이 아이인데요. 아이고 귀여워라. 자, 얼마 전에 새로운 데모분이 생겨가지고 소개 영상을 같이 찍어보려고 하는 거예요. 자, 한번 들어가 볼까요? 왕자야 벌써 나와서 마중하고 있네요. 자, 이쪽 방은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처음 소개시켜 드리는 것 같은데요. 아이고 가람아. <laughs> 아이고 좋아. 너무 좋아서 저렇게 몸 비비는 거라고 그러던데. <clears throat> 가람이, 가람이 너무 좋아요. 야, 너 춤추는구나 가람아. <laughs> 가람이는 암컷 아이인데 나이가 그렇게 많지 않아요. 아마 한두 살? 한 살 정도로 추정되는데요. 네사바에 와서 처음에는 엄청 겁이 많고 도망다니고 그랬었는데 이제는 완전 적응을 맞춰가지고 사람의 손길을 아주 좋아합니다. 야, 너 진짜 좋은가 보다. 강영욱님 유튜브 보니까 기분 좋을 때, 이 공간이 마음에 들을 때 저렇게 몸을 비비고 그런다는 것 같았었는데요. 너무 좋은 것 같은데 지금 끝도 없이 비비는 거 보니까, 야, 너 언제까지 비비나 한번 보자. 빨리 우리 왕자 찍어야 되는데. 너무. <laughs> 가람이, 가람이. 야, 너 그 패드 좋은가 보다. 가람아, 기분 좋아? <laughs> 요 아이가 왕자입니다. <laughs> 저 뒤에 똑같이 생긴 다리 한쪽 없는 아이는 햇살이고요. 햇살이가 엄마, 왕자가 아들입니다. 햇살이는 정확히 한 1년 그리고 며칠 전에 저 5 아이를 출산을 했어요. 그 중에 다 입양 가고 우리 왕자만 입양을 못 가고 남아 있답니다. 자, 햇살이는 저렇게 다시 찍어서 보여드리겠지만 다리가 한쪽이 없어요. 다리가 한쪽이 없어가지고 수술하고 막 그랬답니다. 제가 사진을 어떻게 한번 첨부해서 같이 넣어볼게요. 조금 좀 징그러운 사진이긴 한데요. 자, 한번 왕자한테 가볼까요? 자, 이 아이가 왕자인데, 얼마나 겁이 많고 깨방정이고 막 난리를 치고 물어뜯고 아주 그냥 엄청난 네사바 최고 악동 말썽쟁이에요. 원래 여기 봉사자분들께서 이 방에 전체에 다 아주 좋은 장판을 깔아주셨는데 왕자가 다 물어뜯어가지고 없애버렸답니다. 그렇게 돼서 다시 이렇게 나무로 돌아왔고요. 이 소리 들리시나요? 밖에 바람 불고 비 오는 소리인데, 자, 그렇게 장난이 많은데 또 겁은 어찌나 많은지, 아우, 저기 보이는 햇살이 보이시죠? 햇살이는 겁이 더 많은데 햇살이는 사람의 손길을 잘 타지 않았어요. 지금도 아마 그런 것 같은데, 햇살이의 특징이 딱 잡아서 안으면 이렇게 오줌도 싸고 똥도 싸고 그러거든요. 너무 무서워가지고. 근데 왕자가 그걸 똑같이 닮았어요. 딱 잡으면은 오줌을 쌉니다. 아, 정말. 야, 너 어떻게 엄마를 그렇게 똑 닮았니? 하지만 장난기도 많고 아주 착한 아이랍니다. 그런데 최근에 이 대모분이 생기셨어요. 쭌쭌이네라는 분인데, 그분께서 이제 전에 그 보라라는 아이도 이제 데모를 해주셨고, 그 다음에 이제 보석이라는 아이의 데모도 해주셨는데, 보석이가 최근에 아주 좋은 분한테 입양을 갔거든요. 그래서 이제 새로운 데모할 아이를 찾아달라고 카페에 요청을 하셔가지고 제가 이 왕자를 추천드렸습니다. 왕자는 저희 저번 영상에서 나왔던 공주 있잖아요. 외발 유기견 공주. 공주랑 똑같이 생겼는데 수컷이라 왕자라고 지었어요. 그리고 왕자처럼 행복하게 오래오래 잘 살 수 있도록 그런 이름을 가칭으로 지어주셨는데, 대모님께서 마음에 들어 하셔가지고 그렇게 불러달라고 하셔서 왕자가 되었답니다. 다른 이름으로는 짹짹이라는 이름이 있었는데 우리 네사바의 번개 누나님이 아마 지어주신 것 같더라고요. 근데 이름이 왜 짹짹인지 너무 알 것 같아요. 정말 짹짹대고 막 난리치고 그래서 이름이 짹짹이거든요. <laughs> 자, 왕자. 그리고 옆에 하얀 저 강아지는 콩이. 그리고 웰시코기랑 비슷하게 생긴 아이는 웨리. 그 다음에 저기 사슴같이 생긴 이는 쟤 이름이 뭐지? 얘가 저 방에서 가장 사람 손을 안 탄 아이거든요. 약간 작고 뚱뚱한 사슴 같은데, <laughs> 막 잡으면은 물고 그럽니다. 저기 비숑도 보이고요. 자, 이 같은 방 룸메이트인 친구들인데, 왕자 이렇게 얌전하면 재미가 없는데 너 장난꾸러기잖아. 장난 좀 쳐야지. 자, 왕자 한번 만져볼까요? 왕자야, 아이고 이렇게 사람을 좋아하고, 콩이도, 아이고 왕자, <laughs> 왕자야. 아, 왕자는 너무 활달해서 입양을 못 간 것 같기도 해요. 아, 너무 물어뜯고 그래서 사실 막 입양을 추천드리기가 조금 어려웠거든요. 아니, 나이가 들으면 괜찮을라나. 근데 새끼 강아지들이 원래 다 엄청 물어뜯더라고요. 패드도 물어뜯고 막 여기 지금 아침에 나와서 치울 때 이 방 전체가 아주 그냥 눈밭이에요. 패드를 다 물어뜯어가지고 지금 보시면 깨끗하죠. 어떤 분이 이렇게 열심히 청소를 해주셨네요. 자, 왕자야, 아이고 이렇게 사람을 좋아하는데 겁이 좀 많아요. 어? 야, 너도 왔네. 뚱땡이 사슴. 이름이 뭐지? 너가 선인가? 아닌데 선이는 비숑이 선이고, 가람이? 얘가 가람인데. 자, 웨리도 착하죠? 아이고, 웨리야. 아이고, 콩이. 자, 이 콩이에 대해서도 드릴 말씀이 있는데, 콩이는 원래 저쪽 끝방에 같이 살았었는데요.
콩이도 겁이 많고 사람을 무척 경계했었는데 같은 방에 이렇게 남매? 자매? 어쨌든 형제인 그 이름이 뭐더라? 콩이 감자. 감자라는 아이가 있었는데 걔랑 같이 잘 지내다가 어느 날 감자가 콩이의 엉덩이를 물어가지고 엉덩이가 다 찢어졌어요. 그래서 피나고 난리 났는데 그거를 봉사자분들이 발견해 주셔가지고 치료를 하느라고 부대표님 집, 대표님 집 이렇게 치료를 받았었거든요. 그때 막 물려고 하고 치료 안 받으려고 막 난리를 치고 그랬었는데 그렇게 정성스러운 치료를 받다 보니까 얘가 이제 사람들의 손을 타기 시작한 거예요. 어떻게 보면은 전화위복이라고 해야 될까? 자, 위기가 기회가 돼서 사람들과 아주 친해지게 된 그런 콩이입니다. 콩이야, 콩이 한번 와볼까? 콩이, 콩이, 옳지? 아유, 이거 표정도 착해졌죠? 콩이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콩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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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이 잡으러, 콩이 잡으러 가자. 콩이 잡자. <laughs> 이야, 왕자 잡으면 오줌 싸나 안 싸나 한번 실험 한번 해볼까요? 왕자야, 왕자 일로 와보세요. 일로 와보세요. 일로 와보세요. 한번 안아보자. 왕자 안아보자. 이렇게, 오, 첩석 주저앉았어. 겁이 이렇게 많은 아이예요. 왕자 일로 와봐. 아유. 이야, 왕자야. 왕자. 일로 와봐. 왕자 여기 보세요. 왕자. <laughs> 오줌 쌌나 안 쌌나 볼까요? 오, 안 쌌네. 야, 왕자 착해졌구나. <laughs> 다른 아이들도 같이 이렇게 놀고 싶어서, 밥도 없고 물은 좀 있는데 지금 이 왕자 밥 잘 먹나 한번 밥 줘볼까요? 한번 볼까요? 자, 여튼 참, 그리고 저희 대모 대부 시스템에 대해서도 조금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저희 네이버 카페 들어오시면은 대모 대부 신청 요령이라는 글이 있을 거예요. 제가 밑에 그 글 링크를 같이 올려볼게요. 그게 어떤 시스템이냐면요, 아이들 후원해주는 시스템인데, 이제 처음에 왔을 때는 그냥 내고 싶은 만큼 내면 되지 왜 그 대모 대부 시스템을 만들어서 줘야 되느냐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그래서 저는 대표님께 저는 그냥 제 후원금 아이들 다 같이 써도 괜찮다, 아무 아이나 추천해 주셔도 된다 이렇게 말씀드렸더니, 그러면은 이렇게 고민해 보시더니 순이라는 아이를 추천을 해주셨어요. 저 예전 영상에 제가 대부로 하고 있는 순이 나왔었죠. 그래서 순이라는 아이를 네, 알겠습니다 하고 얼마 내겠습니다 하고 집에 딱 갔는데, 집에 가자마자 그 아이 얼굴이 자꾸 생각나서 이거 도저히 안 되겠는 거예요. 제가 처음에 보호소 왔을 때는 그냥 한번 그냥 가볍게 한번 유기견 보호소 한번 가볼까? 놀러 가는 마음 반반으로 해서 왔는데 집에 가니까 도저히 그 순이 생각이 나가지고 잠을 못 자겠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애틋한 마음이 생겨서 이렇게 유기견 보호소에 더 열심히 봉사를 하게 됐던 그런 계기가 됐거든요. 그래서 제 생각에 그 대무 대보 시스템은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그 방법을 대충 설명드리자면, 일단은 그 대무 대보 대부 그 저기 리스트에 그 대무대보가 없는 그 아이를 찾으셔가지고, 그리고 한 달에 얼마씩 정기적으로 뭐 소량의 금액이, 소정의 금액이라도 자기가 이제 후원할 수 있는 금액을 정해서 매달 넣어주시면 되거든요. 보통 소형견 뭐 3만 원, 5만 원, 7만 원, 그리고 뭐 더 내고 싶은 분은 더 내셔도 되고, 대무를 막 엄청 많이 하시는 분이 계세요. 네. 하여튼 엄청 많이 하시는 분이 계신데 뭐 그래주시면 너무 감사하죠. 아이들 위해 다 쓰이는 거니까. 자, 그렇게 하시면 되는데, 이게 하게 되면은 너무 아이들에게 애틋해지고 자꾸 생각나고 정말 좋은 시스템인 것 같습니다. 자, 아래 링크 올려드릴 테니까 한번 참조해 보시고요. 우리 이 왕자 데모 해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그리고 제가 종종 영상 찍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왕자야, 좋겠다. 이제 엄마 생겨서. 왕자. <laughs> 너무 장난꾸러기. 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봬요.